바울은 바로 오늘 이 사건 때문에 로마에 압송되어지게 되고 그리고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아멘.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성전에 있는 바울을 보고 사람들을 충동했다라고 이십칠 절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구타하도록 했던 것이죠. 그리고 바울을 묶어서 끌고 간 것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성전에 있던 바울을 본 후에 모세의 율법을 등한시하는 자다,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말라 말하는 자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저 바울이라는 작자가 이 성전 안에 이방인을 데려, 데리고 들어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을 데리고 갔다라고 사람들에게 부추겼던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예수를 열심히 믿어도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바울의 삶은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들이 내 말을 순종하여 살아가면 내가 이런 복을 주겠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때로는 잠자는 영혼을 깨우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때로는 고난도 어려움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이 싸움의 핵심은 자리 싸움입니다. 신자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 이 자리를 지키는 것, 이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는 것이죠. 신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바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래서 그들과 싸웠다거나 저항했다거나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순수히 잡혀갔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곧 이 숨이 끊어질 그 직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원망도 어떤 불평도 예수님께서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이 어려움과 이 환난과 이 죽음 다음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영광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메시아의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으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신앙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에서, 성도의 자리에서 이탈하지 말라라고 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앙의 이 자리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